폴더블폰의 혁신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고 싶다면 강세일 삼성 갤럭시 S 이십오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자급제 AI폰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육 점 이 인치의 넓은 화면과 선명한 이육사공 엑스 일공팔공 해상도를 자랑하며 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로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색상이 예쁘고 가볍고 디자인이 세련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AI 기능과 다양한 기능들이 일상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진이 잘 나오고 터치감이 좋아 만족도가 높으며 휴대하기 간편해 언제 어디서든 활용하기 좋습니다. 빠른 속도와 뛰어난 성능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아 폴더블폰 시장에서 돋보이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